안녕하세요, 우리 여러분. 오늘은 5월 1일, 일요일입니다. 지금 체크아웃 하고 짐다 옮겼고요. 짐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은데. 짐이 한 짐이 됐습니다. 이제 제주 마지막 일정은 서귀포로 가요. 제주가 이렇게 가로로 길다 보니까 서귀포 중에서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거의 한 시간씩 걸리더라고요. 시간 낭비 안 하려면 좀 코스를 잘 짜야 될것 같아요. 오늘은 큰 일정이 없기 때문에 사실 일정을 짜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일정을 못한 상태 오늘은 좀 계획 좀 세우고 체크인하고 서귀포로 가면은 될것 같습니다 서귀포로 가면은 될것 같습니다 지난번 전 트렁크 열어놓고 있으면 좋은데 오늘은 짐이 다 차있어서 그렇게는 못할 것 같고 지금 점심 먹으러 가보려고요. 쪼끝들레라고 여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길을 찍고 싶은데 차가 너무 더러워져가지고 여기 맛이 맞던 바로 맞은 편이네요. 여기 맛집이 많구나. 쪼크들에 왔습니다. <목소리도> <목소리도> 저는 카레 돈가스 주문했고요. 이거는 파인애플. 잘 먹었습니다. 초끝들에 여기 돈가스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동네 맛집처럼 번화가에 있는 건 아닌데, 제가 먹는 동안에도 계속 손님들 오더라고요. 그리고 카레도 맛있었고, 그냥 모든 게다 조화롭게 맛있었어요. 인스밀 왔습니다. 여기 길 진짜 예쁘네요. 생각보다 더 좋다, 여기. 인스타 카페 느낌이 낭낭하긴 한데 좋습니다. 분위기도 엄청 좋고 모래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좀 털어야겠죠? 세차를 좀 하고 숙소로 가볼게요. 세차! 혼자 하는 건 처음인데, 힘들 것 같지만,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픈 숙소 도착 했 는데, 일단 들어 가서, 방을 한번 보고 짐을 옮기 겠 습니다. 쭉 내려놓고, 짐다 챙겨볼게요. 따라디란 <laughs> 아, 뷰가 너무 예쁘네요, 여러분. 나무들이 엄청 푸릇푸릇하게 보이고, 책상이 있고, 그리고 들어오면, 침실이 있습니다. 너무 좋은데? 차 엄청 깨끗하죠. 제가 때 빼고 광냈습니다. 그냥 그냥 다 좋아. 여기 다 좋다. 처음 왔다고 해서 막 어색하고 정이 안 붙고 그런 게 아니고 정이 안 붙는 곳은 계속 안 붙고 마음에 드는 곳은 처음부터 딱 느낌이 오는 것 같아요. 제가 첫 번째 숙소에서 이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되게 편안하고. 여긴 정말 잘 쉬다 갈수 있겠다 하는 느낌이 딱 들었어요, 바로. 짐이 많아서 짐을 조금 풀고, 오늘은 숙소에서 조금 쉬고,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번 숙소 그때 하나로마트에서 샀던 방울토마토. 아침에 씻어왔고요. 음. 계란도 두개 남았는데, 가져다 깰것 같아서 삶았어요. 까르보 불닭. 이거 너무 맛있어요. 어제 집의 기록 상점에서 사온 에그타르트. 저 표정이 한결 밝아지지 않았나요? 제가 여기 와서 너무 편하고, 그냥 마음이 편해서 너무 좋아요. 계란이 안 익은 것 같은데. <laughs> 계란이 살짝 덜 익었나? 맛있겠죠. 잘 먹겠습니다. 음, 계란 살짝. 팔다 반수남하고 나서 한번 10분 지나고 때는 한 줄이었는데 그게 4시간이 지나니까 갑자기 부어있어 가지고 병원에 가고 있습니다. 어, 그 줄이... 한 줄이 뜨는 걸 보고 나서 그래 가지고 그런 게 괜찮은지. 어, 저게 뭐야 하늘 색깔 보이세요? 하다 하늘색이 완전 핑크색이요. 창밖을 딱 봤는데 완전 핑크색으로 착 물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화를 낼뻔있다 조금 구경하니까 바로 해 져가지고 바로 다시 들어왔습니다. 지금 씻고 이거 아임프롬 마스크팩 했어요. 그때 제가 산거 가지고 왔고 오늘은 오랜만에 스토리붐을 조금 하고 조금 놀다가 자려고요. 이쁘다. 9접시가 너무 큰거 아니야? 왕접시 오늘의 아침입니다 지금 시간은 9시 50분이고요 차도 한잔 마시고 좀 쉬다가 일어났어요 파운드 케이크 음 음. 음. 오늘은 5월 2일이고요. 오늘부터 야외 마스크 의무화가 해제되는 날이에요. 저도 여기 있는 동안 최대한 조심하겠지만 사람 없는 곳에서 잠깐잠깐 잠깐 이렇게 좀 바람도 쐬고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겟레디 촬영도 하고 천천히 여유있게 나가려고요. 조리도구랑 막가져왔는데 하나도 필요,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있고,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는게 최고인 것 같아요 여기 <laughs> <어구, 이게> 뭐야? 반가워 <laughs> 베네리도 찍고 나갈 준비 다 하고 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1시 반이고요. 아직 배가 막 고프진 않아서 조금 있다가 밥 먹으면 될것 같아요. 오늘 준비한 김에 올레시장 한번 가보려고 하거든요. 또 나갈 생각하니까 기분이 좋네요. 한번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코디 재탕할 때가 됐어요. 롱스커트랑 가디건 입고 오늘 이거 에코백 들고 삼각대 챙겨서 가볼게요. 아스카 안 쓰고 나오니까 엄청 어색한데, 정리 터키포에 왔으면 또오는전 김밥을 한번 먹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무조건 방문 예약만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가보고, 오늘 받을 수 있으면 받고, 아니면 내일 찾으러 가는 걸로 예약을 해볼까 해요. 안녕하세요. 어, 오는장 김밥 두 줄이랑 참치 김밥 하나 주세요. 저는 5시 예약했어요. 생각보다는 별로 안 박스에서 당일 예약 가능하네요. 한 바퀴 둘러봤는데. 먹고 싶은 건 딱히 없어서 일단은 차로 돌아가겠습니다. 응, 응. 귤 찹쌀떡. 글라스월평 왔습니다. 라떼라고 하셨어요. 커피 다 마시고 나왔습니다. 이제 김밥 피업파러 가야 돼요. 카페 가면은 아 우리 집도 저렇게 꾸미고 싶다 이런 생각 들지 않나요? 근데 막상 집을 꾸며보면 뭔가 엉성하고 뭔가 뭔가 빈 느낌이고 정말 예쁘게 꾸미려면 이제 돈이 너무 많이 들고 오는장 김밥 피카 했어요 이고 대다. 여기 짱구 분식 튀김 떡볶이고요. 이게 떡이 다 튀겨져서 오네요. 되게 특이하다. 김말이도 있고 이거는 오, 고구마 튀김도 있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일단 김밥 한번 먹어볼게요. 밥으로 넣는 첫끼라 가지고 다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오는장 김밥. 어 그냥 기본이 생긴 것 같은데? 음? 잘못었나? 는꼭 약간 국 얼큰한 국 같아요 되게 매력있다 괜찮은 것 같아요 4,000원인데 튀김도 같이 먹을 수 있으니까 음. 이런 등신 같은 날추앙해서 자뻑에 빠질 정도로 자신감 만땅 충전돼서 닭까발에져도 눈치 안 보고 살수 있게. 손 떨던데. 드셔. 추아하는 거야. 오늘은 테라 사왔고요. 아 너무 배불러가지고 아직까지 배가 안 꺼지는 기분? 지금 시간이 벌써 9시8 분입니다. 먼저 짠 짠. 오 너무 시원하다. 밥 먹고 좀 뒹굴뒹굴 하다가 일어났어요. 여기 숙소 오고 나서 진짜 삶의 질이 이렇게 수직 상승하는 그런 기분이거든요. 집에 가도 될것 같다 생각했는데 오늘 딱 자고 일어나서 이제 뭔가 생활 환경이 바뀌었잖아요. 이제 얼마 안 남은 게 갑자기 너무 아쉬운 거예요. 뭔가 조금 더 있고 싶다. 조금 더 시간 있으면 좀더 뭔가 좀더 좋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 너무 아쉽다, 막 이런 생각 들어요. 오늘 마스크 안 쓰고 밖에서 몇 발자국 걸었는데 너무 너무 어색하고 편집하고 올릴 때쯤에는 또 조금 익숙해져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오늘 이제 첫 날은 되게 어색했고 뭔가 되게 헐벗은 느낌이 들었어요. 지금 요 며칠 가계부도 안 써서 오늘 가계부 정리하고 자야 됩니다. 아침은 계란물에 입힌 김밥 구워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목소리> 여러분, 여기 너무 좋은 게 이렇게 문을 열어두면 침대 마트에서 에어컨 바람처럼 솔솔 바람이 부르거든요. 이게 너무 시원하고 기분이 좋아요. 오늘은 숙소에서 쉬려고요. 제가 바라던 딱그 제주의 평화로운 아침이랄까? 오늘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계획입니다. <laughs> 뭐야? 개미가 오늘 집에만 있기 좀 아까운 날씨긴 하다, 그죠? 날씨가 역대급인 것 같은데. <laughs> 근데 나하기가 싫다는 거. 배고파서 저녁 먹어요. 어제 하나로마트 가서 사온 비스크 로제. 이거 세일해서 3,800원인가 하기를 사왔고요. 이거 있던 거. 그리고 비엔 나 소세지. 간단하게 해서 먹겠습니다. 그리고 루꼴라도 사왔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베이비 루꼴라가 아니라 와이드 루꼴라라서 좀 빡센 느낌이 있긴 해요. 그 소스가 정말 맛있습니다. 어 향긋하고 맛있다.